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 꼭 어떤 아파트 몇 퍼센트 떨어졌다 이런 제목을 달아야지 조회수가 많이 나옴을 알지만 그냥 이렇게 달아봅니다. 날마다 신고가가 쏟아질 수 있는 부산. 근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내용 시작해 볼게요. 매도 물량 지금 여하튼 물량 자체가 지금, 아이고 죄송합니다. 물량 자체가 지금은 좀 주-, 전국적으로 줄어드는 분위기예요. 근데 요때 분위기를 틈타서 규제지역 해제를 했더니 효과가 있더라. 또 그 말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모레 아마 물량 또 증가하면 요게 지금 평행한 요런 상태로 가게 될지 조금 더 물량이 빠지는지는 지켜봐야 되겠어요. 사실 지금 매물도 절대 수치는 굉장히 높잖아요. 지금 사만 이천 개, 사만 이천 개. 상상도 못할 숫자로 많은데 그것보다는 이 전세 물량의 증가세가 너무나 우려스럽다. 지금 만 팔천 건을 이미 돌파해 있는 상태. 주말 동안 감소했지만 월세 물량도 여전히 많습니다. 내일 되면 또 최고치를 또 갱신해 나갑니다. 전체 임대 물량도 이만 팔천이백 건, 이만 팔천오백 건. 정말 이번, 음, 십이월 달 말이 되면 정말 삼만 건 돌파할 것 같은 지금 분위기로 가고 있죠. 육십팔 건의 신고, 하루에 서른네 건 신고되었어요. 많지 않았어요. 하지만 신고가는 많았어요. 시월 달 당장 구월 달보다 거래량 지금 늘어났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많으면 삼십 퍼센트까지 이 거래 규제 해제되고 나면 효과 있잖아요. 근데 이 효과를 더 반감시킬 만한 소식이 있었다. 어제 날짜부로 십일월 십사일부로 수도권 대규모 규제 해제, 세종시 규제 해제 엄청났잖아요. 누가 부산에 오나요? 부산 사람도 수도권 뭐 겁나서 못 가잖아요. 지금 너무 많이 올라서 너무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무서워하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십이월의 거래량, 십일월의 거래량 현재, 음, 지난번보다는 조금 적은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일별 거래량 사십 건이 안 되는 모양새고요. 해운대 아이파크 오십오 평형 신고가 나왔습니다. 대박입니다. 무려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럼 왜 이런 상승이 나오느냐? 이 평수가 평수가 아주 미세한 평형으로 해서 아주, 이게 아주 다양합니다. 이게 거래 공백도 굉장해요. 언제 거래되고 또 거래되는 것이냐. 이천십구 년도에 거래되고 이천이십 년에 거래되었어요. 이, 이 신고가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 이 기간 동안 물론 오르기는 많이 올랐죠. 두 배나. 뭐해서 이, 이 두 배나 되는 이런 돈을 벌겠습니까? 오르기는 많이 올랐지만 그렇게 뭐 특별할 만한 게 없다. 야, 그렇게 신고가를 쓰려면 여기 맨날 신고가를 쓸 수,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가격 만들어내기 참 좋다. 아파트 타입별로 참 다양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나날이 신고가가 신고되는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분위기가 떨어질 때는 어떠냐? 나날이 신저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이제 여기 고가가 한 개 새겨졌어요. 그럼 이때부터 다음 거래는 하락해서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다.
뭐 그렇게도 또 반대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왜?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 아파트 같은 경우에 누군가가 고점을 한 개 만들어 놓으니까 그 다음 거래부터 야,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 아파트 삼십 퍼센트 하락했네요. 뭐 이렇게 이야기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거 진짜 오랜만에 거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 제가 베이비시티라고 말해가지고 좀 더 기억에 남는 아파트인데요. 어쨌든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는 하락했네요. 어, 이렇게 이야기해야 될 정도의 느낌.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는 야, 많이 빠지는 느낌은 아니다. 수도권, 인천 지역 그런 곳에 빠지는 것에 비해서 많이 빠지는 느낌은 아니다. 대형 평형 아파트, 비싼 아파트들 좀 거래되고 있고요. 음, 그리고 가격, 뭐 이편한 세상 일광 보화권 오억 사천오백. 조금 비싼 느낌이죠. 요거 조금 비, 비싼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대형 평형이라든지 어, 어떤 타입이든지 이렇게 신고가가 나올 수 있는 거, 대형 평형, 오랜 거래 공백 이런 것들, 아니면은 뭐 여기 소형 평형 이런 것도 띄엄띄엄 조금씩 올라가는 요런 모습들도 나오곤 하지만 얘들이 시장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뭐 십 퍼센트 대방 노블랜드 같은 경우에는 오션뷰 이거 가격 굉장히 비쌌던 요 특화된 층 뭐 십억이 넘어가고 이런 건수도 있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요거 지금 떨어지는 추세, 막 칠억까지 갔던 것이 막 육억대, 오억대 빈번하게 거래되다가 지금 오억이 무너지는 이 현상, 이 현상을 자꾸 뭐 특, 특화된 층이고 지금 떨어지는 거하고는 다르다, 거기에 초점을 맞춰버리면 이 흐름을, 이 전반적인 떨어지는 이 흐름을 놓칠 수 있다는 부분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고 있었고요. 나머지 가격 보시면은 오억까지 갔던 것이 사자로, 오자가 사자로, 오자가 삼자로, 오자가 삼자로 이렇게 변하는 현상. 이게, 이게 아주 빈번하게 나타나거든요. 앞자리 숫자 일만 변하면 아주 양호하다라고 이야기할 정도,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음, 해운대 송정 우림 필류 아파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 나머지 가격 삼억대 미만대 아파트들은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거래가 많은 것 같고요. 시월 달에 고가의 아파트들 제법 거래되었어요. 규제 해제 효과, 아마 그렇다면 십일월에도 그 효과가 계속 지속되어야 될 건데 그게 지속되는 능력이 많이 가면 삼 개월 정도 가더라. 거래량 삼천 건을 가려면은 에너지를 한 세 배 정도 더 폭발시켜야 되는데 여기서 폭발을 시켜줘야 되는데 웬걸 힘 빠지게 실이 수도권을 다 규제를 해제해버렸어요. 저마다 죽겠다고 아우성이니까 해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리는 것 같습니다. 비싼 아파트 시월 달에 확실히 좀 많이 사는 표시가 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삼백 건 정도는 돌파해줘야 되는데 거기에는 힘이 턱없이 부족하더라, 이런 느낌이죠. 육억 이상 거래 비중도 십 퍼센트 정도 선 분양권 거래, 분양권은 주말에 제법 되었어요. 힐스테이트 사역을 제외하고 나머지들 보면 시민공원 삼종 그린코아 더베스트 고점 대비 일 점 오억 정도 빠졌고요.
어, 레이카운티 고점 대비 누군가가 하나 신고점, 신고가를 만들어 놓으니까 그 이후에는 계속 분위기가 처지는 듯한 느낌이 들죠. 어, 이것도 신고가도 야금야금 하면서 이렇게 분위기가 차근차근 차근차근 올라가줘야 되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것에 부작용도 있더라. 요 정도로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편한세상 시민공원 근래 거래가 좀 되고 있는데요. 고점과 지금 현재가의 차, 차이점을 보면 대략 이억 정도 차이 나죠. 힐스테이트 사억도 이억 정도 차이 나죠. 데시앙 해링턴 플레이스 파크시티도 고점 대비 뭐 일 점 오억, 일 점 팔억 이렇게 차이 나는 거 보면 프리미엄이 확실히 많이 빠지고 있구나. 음, 이것도 직거래가, 근데 근래 들어서 직거래 비율이 많이 높질 않았어요. 전세 거래량 백이십칠 건, 이틀간의 전세 거래량 치고는 많은 흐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육백칠십사 건인데요. 시월 달에 당장 보시면 칠백이십일 건이에요. 휴일 개수가 이렇게 차이 남에도 불구하고 거래량 분위기가 좀 일부 살아나려고 하다가 다시 죽어버린 듯한 느낌. 전세시장 대혼란 느낌이 있으시죠? 지금 고가 대비 전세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 정도, 칠억 했던 것이 오억 정도라 그러면 아마 요거 칠십 퍼센트 정도잖아요. 음, 그러면은 아, 비싸구나. 그래서 이 혼란이 아마 금리 오늘 뭔가요? 어, 코픽스 금리 거의 사 퍼센트 육박하는 코픽스 금리잖아요. 기준금리 뭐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는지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는지 지금 뭐 한은에서는 영 점 이오를 올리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해요. 하지만 이미 시장금리는 이미 치솟아 있다. 기준금리와 무관하게 치솟아 있다. 대출 받기가 부담스러울 거예요. 나날이 뭐 은행에서 뭐 육 퍼센트 금리라든지 뭐 일 금융권에는 지금 오 퍼센트를 돌파했다는 이런 뉴스들도 나오잖아요. 한두 은행이 그런 게 아니고 전반적인 대세가 은행 예금금리가 오 퍼센트예요. 그럼 이 대출금리는 얼마나 더 높아지겠습니까? 얘네들 예대 마진 기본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는 먹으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는 기본적으로 먹으려고 생각하니까 대출금리는 정말 무섭겠다. 근데 지금 굉장히 높은 전세 가격, 그 결국에는 전세 가격 이 금리 추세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 좀 치면은 결국에는 더 혼란은 장기화될 수밖에 없다. 결국 전세 가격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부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어, 지금 여기 전세 월세 요 비율이 너무 낮아져 있죠. 너무 낮아져 있는데 요거 한 특정 아파트 때문에 계속 그렇습니다. 야, 내 집도 안 빠지는데 임대 아파트 그런 거 왜 만들어 가지고 집 더 안 빠지잖아, 이런 느낌이 들 정도죠. 지금 사억 이상 비중 떨어지는 모습 계속 보고 계시고요. 확 떨어졌는 평균 전세 가격이 올라가지를 못해요. 이억 삼천만 원대 계속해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금리 오른 효과 이거보다 훨씬 더 아프게 더 길게 나타날 것 같습니다. 월세 거래량은 확실히 예전보다 많고요.
지금 여기 십일월 달에 월세 거래 신고 추이가 너무 빨라졌는데 금강 펜테리움 요 아파트 때문에 오늘도 열여덟 건이 추가로 신고되었거든요. 여기 아파트 임대 아파트 세대수 많잖아요. 나날이 계속 신고되면서 여기에 차트에 약간 착시를 나타낼 수 있다는 부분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월세 가격 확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냥 보증금 올라가고 월세가 떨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의 착시 효과만 한번 나타내고 지나가겠습니다. 전체 임대 거래량 계속해서 줄어드는 추세. 뒤늦게 신고되면서 이 거래량이 일부 늘어나긴 하는데 지금 뒤늦게 신고되는 거래 건수들이 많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 임대 거래량 박스권 아래쪽으로 형성되면서 시장 분위기를 조금 더 무겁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